자, 버터플라이 프레임에 스펀지를 끼우기 어려우시다면 이 스펀지 안쪽에 비누 거품물이나 아니면은 물티슈에 퐁퐁을 약간 희석하셔서 문댄 다음에 안쪽에 충분히 미끄럽게 도포를 해주신 후 끼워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조립을 진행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는 물티슈로 준비를 했고요. 자, 퐁퐁 아주 소량만 해주시고, 자, 물티슈니까 비벼서 자, 티슈 안쪽까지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제품 안쪽에 자, 반대편도 자, 미끄러운 기가 있도록 자, 문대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조립을 해주세요. 자, 퐁퐁을 바른 스펀지고요. 안쪽에 스펀지 자, 한쪽 먼저 끼워 주시고요. 번갈아 가면서 자, 결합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처럼 자, 좌측 우측 번갈아 가면서 조금씩 넣고 있고요. 자, 이렇게 퐁퐁을 바르고 좌우측 교차하면서 결합해 주시면 처음보다 훨씬 수월하게 조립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